사회복지재활학부는 사회복지학 전공과 언어치료 청각학 전공 등 두 개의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학 전공에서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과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고 부산 경남 지역의 74개 사회복지기관과 산학협력을 체결하여 학생들의 자원봉사와 실습은 물론 취업에도 큰 이점이 있습니다. 사회복지학 전공에서는 시원공익재단 장학금을 비롯하여 김해 대성복지재단, 가야대 행정대학원 총동창회, 여공장학금 등 수혜 가능한 장학금이 연간 700에서 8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가야 노인 전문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인성교육과 실습, 그리고 취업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평균 취업률이 63.2%로 부울경 지역의 동일 전공 중 매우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으며 사회복지학 전공 특성화 프로그램인 사회복지사 1급 특강, 학습 공동체 운영 등을 통해 취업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어치료 청각학 전공에서는 언어재활사, 청능사라고 하는 의사소통 재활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의사소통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 청소년, 성인 및 노인의 재활치료를 지원하는 직업입니다. 언어치료 청각학 전공은 부울경에서 가장 먼저 개설되어 가장 많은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졸업생 네트워크가 잘 구성되어 있어 졸업 전에 선배들을 통해 조기 취업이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졸업생이 창업한 기관이 37개입니다. 이처럼 창업이 쉬운 장점이 있으며 이를 위해 창업 동아리를 만들어 창업을 원하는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